성도님들, 혹시 내 삶이 늘 부족하고 가난하다고 느끼십니까? 기도만으로는 재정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순종과 실천을 통해 재정을 맡기신다고. 첫째, 정직해야 합니다. 잠언 열한 장 일 절은 말씀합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작은 이익을 위해 거짓을 말하고 부정을 행하는 습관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정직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재정을 맡기십니다. 둘째, 부지런해야 합니다. 잠언 열 장 사 절은 말합니다. 손을 게으르게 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하나님은 기도만 하는 자가 아니라 땀 흘려 성실히 일하는 자에게 재정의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게으름은 축복의 문을 막지만 부지런함은 축복의 통로를 엽니다. 셋째, 나누어야 합니다. 잠언 열아홉 장 십칠 절은 말씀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나눔은 곧 하나님께 빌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누는 자에게 더 큰 재정을 맡기십니다. 넷째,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신명기 여덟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재정의 근원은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 십일조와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에게 재정을 맡기십니다. 성도님들, 가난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입니다. 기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정직, 부지런함, 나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 이 네 가지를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재정을 축복하시고 풍성히 부어주십니다.